자, 오늘 할 덱은 뭐냐? 가루라 치천사 비숍 이긴 합니다. 원래 가루라 치천사 비숍은 여덟 개의 마법진을 어떻게든 부순 후 낙원의 날개 가루라로 봉인된 치천사를 소환해 열풍날개의 신 가루라의 가속화 효과로 카운트를 줄이는 식의 덱입니다. 근데 이게 이론상으로 되는 거지 나한테 되는 게 아니거든요. 사 턴 초월도 이론상으로 가능하거든요. 근데 아무도 사 턴 초월 안 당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희는 내고 배를 째기로 했습니다. 치천사 타이밍까지 버티기 위해 구어원의 마마 사렌과 고대 성역을 낙원의 날개 가루라로 한 번에 소환해 중간에 강력한 필드를 구축하고 빠르게 마법진을 파괴시키면서 본인의 플랜을 구축하시면 됩니다. 가루라로 카운트다운을 해서 투턴 킬을 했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현실과 이상은 거리가 멀다는 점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준 덱이었습니다. 자세한 멀리건과 운영 방법은 영상 설명 더보기를 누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내 화살이 널 관통할 거야!
내 바람이 그대를 심판하리라. 하늘을 침범한 자여, 그대에게 심판을.
내 검은 포악무도하게 춤춘다.
落ち込むときは甘いものだ。
전쟁이야말로 저의 공양이랍니다. 전쟁이야말로 저의 공양이랍니다. 칠흑 같은 파멸을. 사류. 아, 어쩌면 우리도 감미로울까요?
황금의 창이여, 빛나라!
다시 뵙도록 하죠.
エレガントに決めてあげるわ。
하얀 날개를 더럽히는 자에게 심판을!
パーッといくわよ。
紅一点の登場ぞ。마음껏 실력 발휘할 수 있을 것 같네.
칼날에 미쳐라. チャーミングなり。高なるキュート。
目が甘かったわ。
高なるキュー
祝福の翼、崇拝の象徴。
ト。エレガントに決めてあげるわ。
내 영역을 침범하지 마라!
パーッといくわよ。未熟なり。落ち込むときは甘いものだ。
희망의 함성으로 절망을 극복하라.
공군일척!
칠흑의 건물을!
경멸하겠다!
역경을 넘어 승리에 이른다.
대장, 맡겨주십시오.
ごめんな。
この屈辱。
勝利への一撃。ソード・オブ・フェニックス。
황금의 창이여, 빛나라!
パーッといくわよ。
흐름에 뒤처졌군.
그대를 덮친다 하더라도
둘이라면 분명 희망의 검을 높이 들어라!
瞬き一つなさらぬ ね。
칠흑 같은 파멸을! 루미나스 기사단 진격하라!
攻めが甘かったわ。
대장, 맡겨주십시오.
그대에게 행복이 함께하기를.
그리하여 기도는 영광스러운 승리가 됩니다. 지는 건 나인가?
고맙군.